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응급실로 실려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응급의학과 전문의 이강훈입니다. 72세인 지금까지 40년 동안 병원 응급실에서 일해왔습니다. 지난주에도 60대 남성분이 실려왔습니다. 고혈압 약을 15년째 드시고 계셨어요. 혈압은 항상 정상이었습니다. 병원에서도 잘 관리되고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왜일까요? 약은 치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혈압약은 혈압 수치만 낮춰줄 뿐 망가진 혈관을 고쳐주지는 않습니다. 당뇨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당 수치는 낮춰주지만 이미 손상된 혈관벽은 그대로 둡니다. 고지혈증 약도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춰주지만 혈관 속에 쌓인 찌꺼기는 제거하지 못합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본 환자들 중 상당수가 이런 분들이었습니다. 약을 잘 드시고 검사 수치도 정상이었는데 갑자기 쓰러진 분들 말입니다. 어떤 분은 당뇨약을 10년째 드시고 계셨는데 뇌졸중으로 실려왔어요. 또 어떤 분은 고지혈증 약을 5년째 드시고 계셨는데 심근경색이 왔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지 않습니다. 약을 처방해주고 수치가 정상이라고 안심시켜줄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40년간 응급실에서 진실을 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제가 40년간 응급실에서 깨달은 진실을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고혈압 환자 1천만 명, 당뇨 환자 500만 명. 이들 대부분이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여전히 높을까요? 2024년 통계를 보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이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약은 증상을 억누를 뿐이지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혈압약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혈압약은 심장이 혈액을 내보내는 힘을 약하게 만들거나 혈관을 억지로 넓혀줍니다. 하지만 혈관 속에 쌓인 찌꺼기들은 그대로 남아 있어요. 혈관 벽에 염증도 계속됩니다. 마치 막힌 수도관에 펌프 압력만 낮춘 것과 같습니다. 수도관 안에 녹과 찌꺼기는 그대로인 채로 말이죠. 시간이 지나면 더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직접 본 사례입니다.
70대 할머니께서 당뇨약을 10년째 드시고 계셨어요. 혈당은 항상 정상이었습니다. 3개월마다 검사를 받으셨고 의사도 잘 관리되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CT를 찍어보니 뇌혈관 곳곳이 막혀 있었어요. 혈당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혈관은 이미 망가져 있었던 겁니다. 10년 동안 약물로 혈당만 억눌렀을 뿐 혈관 손상은 계속 진행되고 있었던 거죠. 또 다른 사례입니다. 50대 남성분이 고지혈증 약을 7년째 드시고 계셨어요. 콜레스테롤 수치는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관상동맥이 90% 막혀 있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약물의 부작용입니다. 혈압약을 오래 드시면 심장 기능이 약해집니다. 자연스러운 심장 박동을 억제하니까요. 당뇨약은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메트포르민은 장기간 복용하면 비타민 B12 흡수를 방해합니다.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은 근육과 간에 독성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근육통, 간 수치 상승이 대표적인 부작용입니다. 심한 경우 횡문근융해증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약을 끊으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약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진짜 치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생활습관의 변화입니다. 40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혈관이 깨끗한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꾸준히 드시는 음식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 들기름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오메가3가 혈관 벽에 붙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떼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 같은 역할이죠. 특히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들기름 한 스푼을 입에 넣고 5분간 가글하세요. 이것을 오일 풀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뱉어내고 따뜻한 물로 헹구세요. 이렇게 하면 구강 내 세균도 제거되고 들기름의 영양분도 흡수됩니다. 오일 풀링이 어려우시면 밥에 들기름을 넣어 드세요. 하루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단, 들기름은 열에 약하니 익힌 음식에는 나중에 넣으세요. 두 번째, 통들깨입니다. 들깨에는 리그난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이 혈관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혈관 염증이 줄어들면 혈전이 생길 확률도 현저히 낮아집니다. 또한 들깨의 세사민이라는 성분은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합니다.
매일 밥에 통들깨 한 스푼씩 뿌려 드세요. 단, 볶지 마시고 생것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볶으면 좋은 지방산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씹어서 드시기 어려우시면 믹서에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드세요. 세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혈관 탄력성도 개선시켜줘요. 특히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혈관벽을 보호합니다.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소금 조금 뿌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으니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 견과류입니다. 호두, 잣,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호두의 오메가3는 뇌혈관에 특히 좋습니다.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으니 주의하세요. 소금이나 설탕이 들어간 견과류는 피하시고 생것으로 드세요. 제가 직접 본 사례입니다. 80세 할아버지께서 매일 이 네 가지를 드셨어요. 들기름 한 스푼, 통들깨 한 스푼, 호두 5개씩 20년간 드셨다고 하더군요. 80세인데도 혈관 나이가 50대였습니다. 이 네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시면 약물 없이도 혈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권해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음식이 있다면 반대로 혈관을 망가뜨리는 음식도 있습니다. 이것들만 피해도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본 환자들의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액상과당입니다. 콜라, 사이다, 주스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은 혈관의 적입니다. 일반 설탕보다 10배 이상 빠르게 혈당을 올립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벽이 손상됩니다. 당화혈색소가 올라가면서 혈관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켜요. 제가 본 30대 환자 중에 하루에 콜라 3병씩 마시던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당뇨병 진단을 받은 건 불과 2년 만이었습니다. 혈관 나이는 이미 60대였어요. 액상과당은 과일 주스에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오렌지 주스 한 잔에는 각설탕 8개 분량의 액상과당이 들어 있어요. 두 번째, 트랜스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과자, 빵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은 혈관을 직접 공격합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을 없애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킵니다. 혈관 벽에 염증을 일으켜 동맥경화를 촉진시켜요. 특히 시중에 파는 빵과 과자는 대부분 트랜스지방을 사용합니다. 성분표를 확인해 보세요. 부분경화유, 쇼트닝, 마가린이 적혀 있다면 드시지 마세요. 심지어 식물성 기름이라고 적혀 있어도 트랜스지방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돈가스 같은 튀긴 음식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고온에서 기름을 가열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이 독성 물질이 혈관벽을 손상시켜요. 특히 같은 기름을 여러 번 사용하는 치킨집이나 분식집의 튀긴 음식은 더욱 위험합니다. 산화된 기름은 혈관에 치명적입니다. 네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에는 질산염이라는 보존제가 들어 있습니다. 이 질산염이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혈전 생성을 촉진합니다. 또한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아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 쌀, 흰 밀가루로 만든 빵, 국수, 떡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혈관이 손상됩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본 심근경색 환자들 중 상당수가 이런 음식들을 자주 드시던 분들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매일 아침 도넛과 커피를 드셨고 어떤 분은 라면을 일주일에 5번 이상 드셨어요. 혈관 건강을 위해서라면 이런 음식들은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2주만 끊어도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체중 감량 목적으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혈관 청소입니다. 40년간 수많은 환자를 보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운동을 하면 심장이 빨라집니다. 혈액순환이 빨라지면서 혈관 벽에 찌꺼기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마치 호스에 물을 세게 틀어서 내부를 청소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 전단응력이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본 사례입니다. 65세 남성분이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셨어요. 총 콜레스테롤이 300을 넘었습니다. 약물 치료 대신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시작하셨습니다. 6개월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200 이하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약 한 알 드시지 않고 말입니다. 운동이 혈관에 주는 이익은 5가지입니다. 첫째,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운동하면 심장이 강해집니다. 강한 심장은 혈액을 구석구석까지 잘 보내줍니다. 손끝, 발끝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됩니다. 특히 모세혈관까지 혈액이 잘 통하게 됩니다.
둘째, 혈관 탄력성 증가입니다. 운동하면 혈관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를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이 탄력을 되찾습니다. 탄력 있는 혈관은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해 줍니다. 마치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들면서 혈압 충격을 완화시켜줘요. 셋째, 신진대사 촉진입니다. 운동하면 온몸의 세포가 활발해집니다. 노폐물 배출도 빨라지고 새로운 세포 생성도 촉진됩니다. 특히 간의 해독 기능이 좋아져서 혈액이 깨끗해집니다. 넷째, 산화질소 생성입니다. 운동하면 혈관 내벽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나옵니다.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자연적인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하는 거죠. 다섯째, 콜라겐 생성 촉진입니다. 운동은 혈관벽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콜라겐이 충분하면 혈관이 튼튼해지고 혈관벽 손상도 빨리 회복됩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운동이 혈관 건강에 최고입니다. 근력 운동도 좋지만 혈관 청소에는 유산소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하루 30분, 주 5일이면 충분합니다. 땀이 날 정도로 하시되 숨이 너무 차지 않을 정도로 하세요. 운동 강도는 대화할 수 있을 정도가 적당합니다. 심박수로 따지면 최대 심박수의 60-70% 정도입니다. 70세라면 최대 심박수가 150 정도니까 운동할 때 심박수가 90-105 정도 되면 적당합니다. 목에 손을 대고 15초간 맥박을 세어보세요. 23-26번 정도 뛰면 적당한 강도입니다. 운동은 해독입니다. 혈관 속 독소를 빼내는 가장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약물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효과입니다. 제가 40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된 사실입니다. 요즘 단백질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단백질 파우더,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바까지 나오고 있어요. 텔레비전만 켜면 단백질 광고가 나옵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단백질이 필요할까요? 제가 응급실에서 본 환자 중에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많았습니다. 원인을 따져보니 과도한 단백질 섭취인 경우가 적지 않았어요. 특히 60대 이후 단백질을 과도하게 드신 분들에게서 신장 수치 이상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단백질을 분해할 때 생기는 질소 화합물을 신장이 걸러내야 하거든요. 신장이 혹사당하면 결국 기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과도한 단백질까지 더하면 신장이 망가집니다. 또한 동물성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액이 산성으로 바뀝니다. 몸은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냅니다. 골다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단백질 과다 섭취는 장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단백질이 과도하면 장내 나쁜 균이 증식합니다. 이 균들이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고 이것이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얼마나 드셔야 할까요? 일반인의 경우 체중 1kg당 0.81g 정도면 충분합니다. 70kg 성인이라면 하루 5670g 정도입니다. 노년층이라면 1.2g 정도까지 늘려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일반적인 식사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현미밥 한 공기에 8g, 계란 한 개에 6g, 두부 한 모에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생선 한 토막에는 25g, 닭가슴살 100g에는 23g 들어있습니다. 하루 3끼 정상적으로 드시면 50-60g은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굳이 단백질 파우더나 보충제를 드실 필요가 없어요. 단백질 파우더나 쉐이크보다는 자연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식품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까지 함께 들어있거든요. 또한 흡수 속도도 자연스럽습니다. 특히 콩류, 견과류, 씨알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이런 식품들은 단백질을 공급하면서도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어 혈관을 보호해주고 견과류에는 좋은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노년층에게는 단백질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흡수율입니다. 아무리 많이 드셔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어요. 소화 효소가 부족한 노년층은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하루 3끼의 단백질을 골고루 배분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계란 하나, 점심에 생선이나 두부, 저녁에 콩이나 견과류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고기를 아예 드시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현명하게 선택하고 올바르게 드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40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은 고기 섭취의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위 선택이 중요합니다. 삼겹살, 갈비, 뒷다리살 같은 지방이 많은 부위는 피하세요. 이런 부위들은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습니다. 대신 앞다리살, 등심, 안심처럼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세요. 특히 돼지고기 앞다리살은 지방이 적으면서도 맛이 좋습니다. 삼겹살보다 지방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겹살만 찾으시죠. 입맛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혈관에는 독입니다. 소고기의 경우 1등급, 1급 고기는 피하세요. 등급이 높을수록 지방이 많습니다. 마블링이 많다는 것은 지방이 많다는 뜻이에요. 차라리 3등급 고기가 건강에는 더 좋습니다. 값도 저렴하고 지방도 적고 단백질 함량은 오히려 높아요. 닭고기의 경우 껍질은 반드시 제거하세요. 닭 껍질에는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닭가슴살이 가장 좋고 닭다리살도 껍질만 제거하면 괜찮습니다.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굽거나 튀기는 것보다는 삶거나 찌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에서 조리하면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200도 이상의 고온에서 조리하면 위험합니다. 가장 좋은 조리법은 수육입니다. 물에 삶으면 지방이 빠져나가고 발암물질도 생기지 않습니다. 찜도 좋은 방법입니다. 압력솥에 찌면 부드럽게 익으면서도 영양소 손실이 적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오메가 지방산의 균형입니다. 육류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를 상쇄하려면 오메가3 지방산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6와 오메가3의 비율이 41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고기를 드실 때는 반드시 들기름을 함께 드세요. 또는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3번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나 들깨도 좋은 오메가3 공급원입니다. 제가 권하는 고기 섭취법은 이렇습니다. 일주일에 23번, 한 번에 손바닥 크기만큼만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채소와 함께 드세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고기의 독성을 중화시켜줍니다. 특히 마늘, 양파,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고기와 궁합이 좋습니다. 이런 채소들은 고기 속의 발암물질을 해독하는 효과가 있어요. 마늘의 알리신, 양파의 케르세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같은 성분들이 해독 작용을 합니다. 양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고기를 드신다면 100g 이하로 제한하세요. 이 정도면 단백질 요구량을 충족하면서도 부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고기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현명하게 선택하고 적당히 드시면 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기억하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독이 되고 적당히 드시면 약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들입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본 환자 중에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5,000을 넘는 분이 계셨어요. 정상이 200 이하인데 25배나 높은 수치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평소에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물어보니 여러 신호들이 있었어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고 팔과 어깨가 자주 아팠다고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심장마비의 전조증상이었던 거죠. 첫 번째 경고 신호는 가슴 답답함입니다. 특히 운동할 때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가슴이 답답하다면 주의하세요. 이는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팔과 어깨 통증입니다. 특히 왼쪽 팔과 어깨가 아프다면 심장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심장의 통증이 팔로 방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세 번째는 호흡곤란입니다. 평소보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다면 심장 기능이 떨어진 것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지럼증입니다. 특히 일어설 때 어지럽다면 혈압이나 혈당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쉬었는데도 피곤하다면 심장이나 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뇌졸중의 경우에는 다른 신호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시야가 흐려진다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증상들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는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신호들입니다. 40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서서히 조금씩 무너져 갑니다. 하지만 반대로 건강도 하루하루 쌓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약은 치료가 아닙니다. 증상을 억누를 뿐이에요. 진짜 치료는 생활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둘째, 들기름, 통들깨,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혈관 청소 음식들을 매일 드세요. 이것들이 여러분의 혈관을 살려줄 것입니다. 셋째, 액상과당, 트랜스지방, 튀긴 음식, 가공육은 반드시 피하세요. 이것들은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과 같습니다. 넷째, 하루 30분씩만 걸어도 혈관이 깨끗해집니다. 운동은 가장 강력한 혈관 청소법입니다.
다섯째, 단백질 과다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식품을 통해 적당량만 섭취하세요. 여섯째, 고기를 드시려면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고 채소와 함께 드세요. 일곱째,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가슴 답답함, 팔 어깨 통증, 호흡 곤란 같은 증상들은 심각한 질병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하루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꾸면 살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바꾸겠다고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저는 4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봤습니다. 살릴 수 있었던 환자들도 있었고 아쉽게 떠나보낸 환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제게 가르쳐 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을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가족들도 행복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응급실에서 여러분을 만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신 건강한 모습으로 웃는 얼굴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